할렐루야. 갑상선의 혹이 사라졌습니다. 우리 옆에 계시는 권사님께서는요, 갑상선에 물혹이 있었는데 이것이 몇 년 동안 지속되었다고 합니다. 어, 병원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물주머니가 계속 커지고 있었는데 안에 여러 가지 방이 있어서 주사위로도 이것을 빼기가 쉽지가 않다고 얘기해서 이것이 더 커지면은 주사위로 빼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몇 년 동안 이 갑상선의 혹이 점점 커져서 직경 한 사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로 커졌다고 합니다. 육안으로 봐도 이것이 뚜렷하게 보였기 때문에 우리 권사님께서 여름 내내 스카프를 이렇게 메고 다닐 정도로 이 혹이 컸었는데요. 지금 언제 없어졌는지 이 혹이 완전히 깨끗하게 사라졌습니다. 지금 가까이 계시는 옆에 친한 권사님께서 병원에 가서 주사위로 뺀 줄 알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깜짝같이 이 혹을 제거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혹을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네, 할렐루야. 십 년 이상 된 족저 근막염과 하지 정맥류가 완전히 치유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사역자이신 우리 성도님은 족저 근막염 십 년 이상이 됐습니다. 발바닥의 통증이 너무나 심했다고 합니다. 터질 듯한 그런 통증이 있었고 발바닥의 열감이 너무나 높아서 예배 시간에는 신발을 벗고 발바닥을 이렇게 바닥에 대야만 그 어떤 열감들이 좀 내려가는 그런 정도까지 그 통증이 너무나 심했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지난주 사역 받으시고 그 통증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예, 그리고 십 년 이상 된 하지 정맥류 때문에 종아리도 역시 터질 듯한 그런 너무나 극심한 고통 때문에 너무나 힘드셨어요. 그런데 지금 완전히 종아리가 가벼워졌고요. 지금 계속해서 움직이고 계시는데 전혀 통증이 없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이 두 가지 통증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올라와서 너무나 힘드셨는데 지난주 기도 받으시고 지난 일주일 동안 아무런 증상이 없었다고 합니다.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허리와 골반에 있는 심각한 통증을 오늘 백 퍼센트 치유하셨습니다. 우리 옆에 성도님, 애틀란타 성도님이신데요. 어, 오늘 사삼오 한국에서는 처음 참석하셨다고 합니다. 이, 삼 년 전에 갑자기 무거운 물건을 들다가 허리에 쩍 소리가 나면서 그 이후로 몸을 절대로 숙일 수도 없었고 쭈그리고 앉을 수도 없었고 심지어는 화장실을 가실 때에도 보조기구를 도움을 받으셔야 됐다고 하십니다. 오늘, 어, 사삼오 오시면서 내가 오늘 믿음으로 꼭 치유받으리라 이렇게 다짐을 하고 오셨다고 합니다. 전체 치유 선포 시간에 못하던 동작을 쭈그리고 앉는 동작을, 어, 하셨는데요. 갑자기 몸이 쭉 앉아지면서 벌떡 일어나게 되셨는데 통증이 하나도 없이 완전히 치유가 되셨다고 합니다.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 한번.
이렇게 몸도 한번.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원인을 알 수 없이 삼 년 동안 지속됐던 혈변 증상이 깨끗하게 치유되었습니다. 네, 여기 계신 목사님은 미얀마에서 사 년 전에 한국으로 오셔서요, 파주에서 사역을 하고 계신데요. 가족들은 일 년 전에 함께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 둘째 아들이 삼 년 전부터 미얀마에서부터 혈변 증상이 있어 왔습니다. 그러니까 미얀마 병원에 가서도요, 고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한국에 와서 병원을 찾아갔는데도 병원에서도 원인을 찾을 수 없고 약을 썼는데도 소용이 없어서 더 이상 이제는 다른 방법이 없으면 수술을 해야 된다라는 말을 듣게 되셨습니다. 근데 이제 목사님 가족들은 수술을 원치 않으셔서요, 이제 기도하시면서 기다리시고 또 친구분의 소개로 어, 지난 칠월, 유월에 사삼오에서 사역을 두 번 받으셨는데요. 그때 이후로 혈변 증상이 깨끗하게 치유되었습니다. 네, 처음에는 네, 어느 시점에 치유가 되었는지 모르시다가 가족들이 함께 기도하면서 주님, 우리가 언제 치유되었을까 했더니 사삼오 참석한 이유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셨고요. 오늘 주님께 찬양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나오게 되셨습니다. 네, 우리 사모님께서도 오늘 어깨 찌르는 증상과 또 허리 통증도 치유되셨고요. 이 모든 치유를 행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네, 할렐루야. 신장투석으로 인한 후유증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네, 우리 성도님은 지난 일 년 동안 신장투석을 계속 받아오셨어요. 근데 그 후유증으로 인해서 너무나 기운이 없어서 축축 늘어지는 증상이 있었고 무릎에 통증이 너무나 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집에서 너무나 힘이 없으니까 집에서 계속 잠만 주무셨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지난 사월에 있었던 치유 대성회를 이후로 계속해서 좋아지셨는데 지난주 사삼오 때 이 모든 증상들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몸이 너무나 가벼워졌고요. 기운이 펄펄 생겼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식사도 너무나 잘하시고요. 너무나 좋아지셔서 지금 부천 지교회에서 전도도 열심히 다니고 계세요. 그리고 후유증으로 인한 칼륨약을 계속해서 복용해 오셨는데 지난 두 달 전부터는 약을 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투석을 받고 계시지만 이 모든 후유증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네, 씩씩하게 후유증 투석을 지금 받고 계시고요. 그리고 지난주 선포 시간에 직장의 문이 열리는 그런 선포가 있었는데 우리 성도님에게 직장의 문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도도 열심히 하시고 직장도 열심히 다니게 되셨습니다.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자가 면역 질환의 모든 증상이 떠나갔습니다. 우리 성도님 자가 면역 질환이 진단을 받은 것이 육 년 전이었습니다. 근데 육 년 동안 한 번도 이 brain fog 현상이 사라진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근데 한순간도 정말 맑고 깨끗한 정신으로 이렇게 있었던 적이 없었는데요. 오늘 처음으로 이 brain fog 현상이 완전히 떠나갔습니다.
무겁고 기억력이 떨어지고 머리가 구름 끼인 듯하게 늘 멍한 상태가 있었고요. 자고 일어나도 한 번도 시원한 느낌이 없었는데요. 지금 처음으로 지금 머리에 박하사탕이 있는 것처럼 시원하고 지금 눈이 침침했던 증상이 떠나갔고요. 마치 상쾌하고 시원해져서 이것이 얼마 만에 느끼는 증상인지 완전히 이 증상으로부터 자유케 되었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은 타교의 사모님이십니다. 그런데 지난주에 오셔서도 한번 간증을 하셨는데요. 김옥경 목사님의 안수를 받고 머리부터 온몸에 뭔가가 훅 들어오는 걸 느끼셨다고 합니다. 그때 자기 몸에 뭔가 뻥 뚫어지는 느낌을 받으셨는데요. 그때 김옥경 목사님께서 선포해 주시기를 병의 근원이 말라버렸습니다 라고 이렇게 선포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분에게 한 주 동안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요, 잠을 자지 못하여서 잠을 도와주는 수면 보조제를 항상 드시고 주무셨고 깊이 자본 적이 없었는데요. 한 주 동안 너무나 깊이 잠을 잘 자시게 되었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사역자가 가르쳐 준 대로 주님은 나의 기쁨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소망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생명이십니다. 염려와 불안한 마음이 들어올 때마다 그것을 되뇌였는데요. 그 심령이 오랫동안 가족력이 있기 때문에 나에게 이 질병이 유전되었다라는 그런 어떤 눌림으로부터 완전히 자유케 되었고요. 지금 본인에게 몇 년 만에 말씀과 기도가 완전히 달라진 돌파가 일어났다고 하십니다. 어제 저녁에는 주님께서 이제 됐다, 이제 오늘 밤에는 금식을 하라, 그 감동을 받으셨는데 오늘 와서 완전히 그 brain fog 현상이 이분으로부터 떠나갔습니다. 자가 면역 질환을 치유하신 놀랍고 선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뇌종양 수술 후유증을 주님이 치유하셨습니다. 성도님, 삼 년 전에 뇌신경을 둘러싼 종양을 제거하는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마비가 왼쪽에 오게 되었는데요. 왼쪽 눈동자가 움직이지 않았어요. 수술 후에는 전혀 움직이지 않았고요. 그래서 이분께서 오늘 오실 때만 해도 눈동자가 본인의 의지를 가지고 움직여지지 않아서 이렇게 몸을 돌려서 이렇게 보는 것이 더 습관화가 되어 있으셨는데요. 오늘 이 눈동자의 마비가 풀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래 위 좌우로 자유롭게 움직이고 계시고요. 지금 본인이 느끼실 때 한 다섯 배는 빠르게 움직이는 것 같다고 하나님께서 자유롭게 움직이도록 눈동자의 마비를 치유하셨습니다. 더불어서 수술 이후에 왼쪽에 난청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본인이 느끼시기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가 들렸다고 하는데 사역자분이 오늘 사역을 시작하실 때 왼쪽에다 이야기를 할 때는 거의 들으실 수가 없어서 오른쪽 귀에 예, 말씀을 드리며 사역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이 귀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자유롭게 잘 듣고 계십니다. 왼쪽 눈 부위에 통증도 있었는데 이것도 치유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뇌종양 수술 후유증에서 자유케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망막 혈전이 지금 치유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성도님은 오, 육 년 전부터 망막 혈전이라는 진단을 받으시고 굉장히 불편한 생활을 해오셨어요. 지금 양쪽 다 왼쪽 오른쪽 눈꺼풀이 그 근육이 힘이 없어서 계속해서 주저앉는 그런 증상이 바로 망막 혈전인데요. 양쪽 다 심했지만 유난히 왼쪽 눈이 더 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치유사역자분께서 치유사역을 하시기 전에 보셨을 때 눈을 거의 잘 제대로 뜰 수가 없는 상황이셨어요. 근데 지금 앞에 있는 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눈을 굉장히 동그랗게 뜨고 계십니다. 네. <laughs> 지금 너무나 기뻐하고 계세요. 저는 눈이 그렇게 가라앉았다는 거 상상할 수 없을 정도 눈을 동그랗게 뜨고 계셔서 너무나 깜짝 놀랐습니다. 망막 혈전을 치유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길을 여셨습니다. 어, 성도님 타교인이신데요. 그 다음 카페를 보시고 그 담임 목사님과 부담임 목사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계셨대요. 그런데 사 년 전부터 갑자기 그 왼쪽 귀에 돌발성 난청과 이명이 생기면서 전혀 듣지를 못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사삼오에 두 번 오시고 나치유는 처음 오셨는데요. 귀가 완전히 열렸습니다. 그래서 전혀 듣지 못했는데 지금 모든 소리를 다 듣고 계십니다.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